네, 여러분 춘천입니다. 춘천지구 총순장님. 안녕. 춘천지구 회관입니다. 슬리퍼 부암동이랑 똑같아. 어? 부암동 거보다 좋다. 예.
넓다.
넓다 진짜.
거의 이렇게
넓다. 아가페 예수랑로.
친구들은 애기들
네, 여기는 용산 다시 왔어요. 용산에서 춘천 갔다가 다시 용산. 지금 서울역 가서 이제 서울역에서 대구행 KTX 탑니다. 안녕. 드디어 대구 도착했습니다. 몰골이.
오, 너무 재밌다.
대구지구 총순장님 만나러 갑니다. 안녕.
네, 안녕하세요.
아, 저기 대구지구 총단입니다. 총순장님과 부총장님. 안녕.
잘 부탁합니다.
아, <laughs> 대구지구 총순장과 여기 대구지구 대표순장님들입니다. <laughs> 네, 안녕. 지금 몇 시게?
3시 넘었습니다.
잘 놀고 있어요. 아니, 내가 볼 때는 누워도 1시간 떠들 듯? 잘 놀다 갑니다. 대구지구 최고. 네, 여러분 부산에 진짜 왔습니다. 누가 보면 유튜버인 줄? 네, 여러분 부산대 도착했습니다. 여기 뒤에 보이시나요?
그리고 이제 좀 적응됐는데? 아무 말이나 잘하네. 유튜버 하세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나 이제 나 좀 많이 바뀌었어 이제.
모티브? 모티브?
그러니까 모티브 하나 할까? <laughs> 모티브 친구들 안녕. 모하. <laughs> 여기 부산지구 직접 소개.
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산지구 총순장으로 섬기고 있는 배보민 순장입니다.
네, 저는 부산지구 형제 총무로 섬기고 있는 임재민 순장이라고 합니다.
네, 여러분 여기는 부산 CCC 셔우드 센터이고요. 지금 부산에 있는 그 유명한 승카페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 근데 진짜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아 맞아, 여기 이렇게 회의할 수 있는 공간 또 있고. 네, 제가 좋아하는 책들이 가득하네요.
여기 부산지구 사랑방입니다. 부산대 사랑방.
아, 부산대 사랑방 여기 27이 제일 많아요. 와! 와! CCC를 구역이 지킨다. 예! 너무 잘 누리고 갑니다. 안녕.
네, 오늘 또 특별히 축복을 할 그 사람들이 더 있는데요. 서울에서 이제 전국 총단 형제분들이 또 부산지구 채플에 참석하고 싶다 하셔가지고 원래 4시에 비행기가 있었는데 비행기를 취소하고 수수료를 감내하고 내가 꼭 여기서 부산지구 시민들을 만나보겠다 하셔서 오셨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로 모셔가지고 자기소개 잠깐 하고 축복하는 시간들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국 총순장으로 섬기고 있는 명지대학교 1학번 강경모 순장입니다. 부산지구 채플 정말 이렇게 오늘 좋은 기회로 오게 돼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전국 총단 형제 총무로 섬기고 있는 서울시립대학교 16학번 김지원 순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17학번. 네. 네, 아, 네. 전국 예배 순장으로 섬기고 있는 한성대학교 김종휘 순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축복합니다.
네, 순장님들 오늘 이 시간 제가 대표로 또 구호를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오늘 찬양 가사의 고백이 우리가 매일같이 그저 노래 곡조로 드리는 고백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민족복음화의 꿈을 꾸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꿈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으시고 그렇게 평생 순장으로서 세상을 변화시키고 열방을 변화시키며 살아가는 순장님들 되기를 바라며 제가 대표로 구호하도록 하겠습니다. 구호하겠습니다. 구호 준비! 민족의 가슴마다 피 묻은 그리스도를 심어 이 땅에 푸르고 푸른 이 나라에 푸르고 푸른 이 민족에 푸르고 푸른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하자! 오게 하자! 오게 하자! 누가? 언제? 할렐루야! 네, 샬롬. 오늘 부산지구 채플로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아 진짜 여기서 뭔가 더 꿈을 꾸고, 아 진짜 너무 또 오고 싶은 그런, 네, 아 진짜 아 그러니까 <laughs> 너무 잘 누리고 저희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세요.
은혜를 오히려 받아가는 것 같아요.
저희도 오늘 진짜 이렇게 만난 만큼 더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 비행기 타러 갑니다.
기도로 이어지는 걸로. 저희 비행기 타러 갈게요. 안녕. 서울 도착 김포공항입니다. 머리에 갑자기 뿔이 나죠?
2박 3일 끝 하면 와 하는 거죠.
여기서 사람 많은데 2박 3일 끝.